안녕하세요, 실사쟁이입니다. 예, 한 주도 또 빨리 지나가가지고 금요일이고 영상 촬영하는 날이 왔네요. 네. 오늘은 좀 제가 얼굴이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? 저희 사무실 뒤에 조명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층고가 높다 보니까 사무실 자체가 좀 어두워요. 그래가지고 제가 라이트 패널 만드는 업체 그 실장님한테 그 라이트 패널 에이포지로 액자 하나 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지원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액자로 써도 되는데 이렇게 조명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빛도 밝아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촬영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저번 주에 아일렛 설명해 드렸잖아요. 후가공으로. 예. 오늘은 제가 후가공 중에서 재단 있잖아요. 열재단이나 아니면 칼재단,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 영상을 촬영할 생각이고요. 제가 영상 찍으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시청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네, 첫 번째로요. 가장 기본이 되는 칼재단입니다. 저런 잘 사용해 가지고 커터칼 있잖아요. 그걸로 해서 재단하는 방법이고요. 지금 재단하는 거는 메쉬천이고 보통 뭐 합성지나 유포지, 그 다음에 켈지, 솔벤 시트지 전부 다 저렇게 칼재단을 하거든요. 저게 일 미터 팔십인데 출력물이 자가 저희 쪽에 이 미터짜리가 있어가지고 저거 한 번에 자를 수 있어요. 그렇게. 저도 오랜만에 칼재단을 해서 그런지 잘 되진 않네요. 예, 원래 보통 잘 자르는데 요즘에 재단기가 자동 재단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르는 일이 별로 없어서 칼재단을, 그리고 평판 코팅기도 있다 보니까 더 칼재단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예. 보통 그래서 그래도 빨리 돌리니까 잘 잘라 보이네요. 예. 칼 같은 것도, 커터칼 같은 것도 일반 칼보다 좀 좋은 거 있거든요. 그런 거 사용하시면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저도 지금 칼 들고 있는 게 어, 한 만 원짜리인가? 그런 정도 되는 칼인데 일반 커터칼하고는 완전 틀리더라고요. 무게도 무겁고. 그래서 칼도 좋은 걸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예.
열심히 자르고 있네요. 이걸 미리 촬영해 놓고 지금 제가 녹음을 따로 하는 거예요. 예. 사무실이 시끄러우니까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따로 녹음했어요. 예. 총 지금 여덟 개 정도 재단하고 있습니다. 위아래는요, 어, 미리 잘라놨고요. 그 다음에 긴 쪽만 남겨놓고 지금 재단하고 있어요. 일단은 저 쇠자가 일자가 아니에요. 약간 좀 휘어가지고 재단할 때 똑바로 잘리질 않더라고요. 그런데 자를 좀 움직이면서 재단을 지금 똑바로 하려고 최대한 노력 중입니다. 어, 그리고 재단하실 때 항상 손 조심하셔야 돼요. 저도 예전에 초보일 때는 안 다쳤는데 좀 이제 일하고 나서 좀 손이 잡히니까 그때 좀 크게 다칠 뻔 해가지고 다친 적도 있고 해가지고 항상 재단할 때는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뭐 다치려고 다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다음은 열재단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현수막은요, 이렇게 칼재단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이렇게 올이 풀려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인두기를 사용해 가지고 열재단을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열재단을 잠깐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열재단을 해야 아무리 잡아 당겨도 바람이 불거나 그래도 잘 안 풀려요. 예. 그리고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예. 보통 열재단 할 때 출력물 위에 대고 열재단을 하잖아요. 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재단이 좀 깔끔하게 안 돼요. 저희 쪽에서는 이 코팅 약재 있잖아요. 요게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면이 깔끔하지 못하거든요. 이럴 때는 이 출력물을 뒤집으세요. 네. 뒤집어 가지고 재단을 하시면 깔끔하게 재단할 수 있어요. 네.
이런 식으로 아까랑 차이점, 앞에, 뒤에 차이점 보이시나요? 예. 보통 이 출력물 앞에 여기가 저희가 출력을 잉크가 먹을 수 있게끔 코팅, 실리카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실리카가 때문에 재단할 때 이렇게 뭉쳐요. 그 약재가. 그래가지고 상당히 이게 보기가 안 좋을 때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뒤집어서 재단을 하시면 깔끔하게 재단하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네, 지금까지 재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제가 아까 잠깐 설명해 드린 거 있잖아요. 그 재단할 때, 열재단할 때 팁 같은 거, 그거는 꼭 하시면은 좋긴 한데, 이제 바닥을 좀 깨끗이 치워놓고 하셔야 먼지가 안 묻거든요. 그래서 항상 깨끗한 상태에서 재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이 제가 이거를 촬영하는 이유가 뭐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, 제가 이거 일하면서 손님들한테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게 더 와닿으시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좀 쓸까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. 앞으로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이고요. 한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